갈릴리 호수에 왔습니다. 갈릴리 티베리아스 호수는 1년 내내 눈이 쌓여있는 헤르몬산의 눈이 녹아 갈릴리 호수로 들어와 요단강을 통해 사해로 빠져나갑니다. 갈릴리 호수 길이가 53km나 된다고 하는데요. 모양이 똑 아프리카 지도 같습니다. 여기는 티베리아스 베드로 교회입니다. 제단과 베드로와 관련된 유물이 있었으나 순례객이 너무 없어 물어봤는데요. 베드로 수위권 교회는 이곳에서 15km 정도 가면 터브가에 있다고 합니다. 차를 몰아 베드로 수위권 교회 멘사 크리스토가 있는 터브가로 갔습니다. 여기는 베드로 수위권 교회로 들어가는 길인데요. 베드로 수위권 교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여 세 번째로 나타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한 장소입니다. 여기가 베드로 수위권 교회입니다. 갈릴리 호숫가에 바로 있는데요. 여기에 순례객들이 무척 많습니다. 호수가 하도 넓어 바다 같아서 물맛을 봤는데요. 짜지 않았습니다. 이 교회는 AD 4세기경에 세워졌는데요. 그 후 1263년 무슬림에 의해 파괴된 후 약 700년 동안 방치되어 있다가 1933년 프란치스코 수녀회에서 임시교회를 세웠다가 1982년 증축되었다고 합니다. 교회 벽면은 검은 현무암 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교회 벽면 바위에 십자가와 함께 성스러운 땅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는 교회 내부인데요. 제단이 있고 평평한 바위가 있습니다. 이 바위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잡은 고기를 먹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멘사 크리스티라는 글자가 쓰여 있는데요. 이 말은 그리스도 식탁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베드로 수위권 교회 뜰에 예수님과 베드로 청동상이 있는데요. 베냐민 나무 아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사랑하냐라고 말씀하신 청동상이 있고 순례객들이 예배를 보는 야외 예배 장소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자 고향 갈릴리로 돌아와 다시 어부가 되었으나 부활하신 예수님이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사랑하느냐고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 수위권 교회를 나와 바로 옆에 있는 오병이어 기적교회에 갔는데요. 오병이어 기적교회는 사복음서 모두 기록하고 있는 예수님이 5개의 떡과 2마리의 물고기로 5,000명을 먹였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 세운 교회입니다. 오병이어 기적교회 내부인데요. 교회 바닥에는 이 지역 동식물들의 그 종류와 모양을 모자이크해 놓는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제단 아래 검은 작은 바위가 있는데 예수님이 이 바위에서 2마리의 고기와 떡 5개를 놓고 축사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5,000명을 먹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교회 외부에는 회랑과 정원, 세레타가 있습니다. 여기는 수도원인데요. 사각형이 회랑이 있고 수도자는 이 회랑을 돌며 기도한다고 합니다. 중앙의 정원은 천지창조를 상징하고 푸른 나무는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오병이어 기적교회에서 렌터카로 약 5km 정도 가면 팔복교회가 있습니다. 이 팔복교회는 AD 4세기경 비잔틴 제국이 예수님의 산상수훈 팔복을 설교한 장소를 기념하기 위해 세운 교회라고 합니다. 팔복교회에 들어서면 입구에 팔복이 영어로 쓰여 있고요. 우리나라 그 천주교에서 세운 팔복이 입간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복교회가 있는 팔복산은 산이라기보다는 나지막한 구릉지로 이곳에서 티베리아스와 타부가 갈릴리호수가 보입니다. 아름다운 평평한 곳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고 음향실이 없어도 사람의 목소리가 잘 전달되는 천혜의 장소라고 합니다. 교회 지붕은 8가지 복을 상징하는 팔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교회 입구에 예수님이 산상수훈 후 팔복에 대해 설교하는 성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팔복교회 내부입니다. 가운데 제단이 있고 둥글게 원형 형태로 산상수훈처럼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황금빛 돔과 8개의 문에 라틴어로 팔복이 써져 있고 이곳에서 팔복을 묵상하게 합니다. 교회가 참 성스럽고 아름답습니다. 이 건물은 팔복교회 앞에 있는 호텔이고요. 여기 팔복산에는 2월인데도 불구하고 푸른 나무가 많고 곳곳에서 야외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팔복교회에서 가버나움으로 가는 길인데요. 이날 순례객들이 많아서 차가 무척 막혔습니다. 여기가 가버나움입니다. 문패에 예수님의 도시 가버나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의 지경 해변인 가버나움에서 사셨다고 그렇게 되어 있고, 예수님은 이곳에서 어부인 베드로와 안드레아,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고 세리였던 마태를 만났던 곳입니다. 못에 박힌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갈 곳이 없어 누워있는 거지 모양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지 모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섬기고 있는가를 마음에 새기게 합니다. 여기는 가버나움 발굴 현장입니다. 어부였던 베드로 집터에 세워진 베드로 기념교회인데요. 8개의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교회를 올려놓는 모양으로 베드로 배를 상징하며 집터를 보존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베드로 기념교회 내부인데요. 기둥 벽마다 베드로와 관련된 조각이 걸려있고 가운데 펜스가 있습니다. 가운데 펜스가 쳐져 있는데요. 그 밑에 유리로 보호되어 있는 곳이 옛날 베드로 집터라고 합니다.
여기가 가버나움 유대 회당입니다. 회당 기초는 현무암으로 되어 있으나 그 위에 대리석과 석회암으로 쌓아 올렸습니다. 1905년 발굴되었는데요. 기초는 예수님 당시의 것이나 건물 자체는 3세기 이후 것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법궤 형상과 다윗의 별들이 새겨진 것과 종려의 나무가 새겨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의 복음을 전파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 베드로 동상인데요. 동상은 검은 돌 위에 세워졌고 베드로가 지팡이와 천국의 열쇠를 들고 있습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 18절 일부가 쓰여 있습니다. 베세다를 찾았는데요. 베세다는 예수님의 제자인 빌립과 베드로와 안드레가 이곳 사람이고 예수님이 소경의 손을 붙드시고 안수하여 눈을 뜨게 한 곳입니다. 베세다 입구에 차 통행료가 있고요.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천천히 걸어가면 유적지는 약 500m 정도 들어가면 있습니다. 여기가 베세다인데요. 안내 표시에는 베세다에 대한 성경 말씀을 기록하고 회개치 않는 성읍들에게 화가 있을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 돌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곳이 어부집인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닷가에 그물을 던진 걸 보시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곳입니다.
Star shining bright through deserts and hills, guided by
1967년까지 시리아 군사기지가 있었던 곳 같습니다.
Their gifts were outpoured for the promise.
베세다를 둘러보고 고라신을 찾았지만 찾지 못했고요. 이틀 동안 갈릴리에 머물면서 갈릴리에서 배를 타려 했지만은 이날 바람이 많이 불어 배가 뜨지 못해 배를 타지 못했습니다. 갈릴리 주변 2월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